저는 편안하게 그래도 또 해볼게요.
어, 편안하게.
톤이 좀 낮거든요, 또 낮을 때는.
어, 어, 그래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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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진짜 발연기다.
저번에도 바로 이 섬에서 내버려뒀다면서요.
야, 잭 스패로우 연기 진짜 못한다.
그때 쓴 방법으로 탈출하면 되잖아요.
내가 뭐 때문에 대체 뭘 위해서, 내가 뭐 때문에 대체 뭘 위해서 블랙펄은 이미 떠났어. 거기다가 섬을 탈출한다 해도 그 소심한 바람에로
아, 정말 죄송하다, 우리 박선영 성우 선생님한테.
아, 잭 스패로우 발연기다, 진짜.
어딜 뛰어가게. 놈을 따라가야 봤자 위로 벌써 죽었을 거야.
당신은 잭 스패로우 선장이잖아요. 총 한 발 안 쏘고 바하마를 털어버린 해적 잭 스패로우. 그 전설 속의 인물이 아니든가요?
딕션이 진짜.
아, 음. 아, 아, 지난번에 그러니까 아, 아, 지난번에 그러니까 한 사흘쯤 지났을 때였을까? 그때 마침 이 섬 술을 숨겨두는 밀주꾼들이 우연히 들렀을 때 한몫
지금 이제 광희네 집 웃음보 터졌다, 지금.
아, 가족, 가족들 빵 터지네.
단단히 하고 배를 얻어 탔지.
가족들 빵 터졌어.
구덩이 속을 보아하니 장사 그만둔 지 좀 됐군. 보나마나 그 당신이 그 잘난 노란 친구 아니야. 당신이 그 잘난 노란 친구 아니야.
노란
제독에게 잡힌 거겠지?
해적 잭 스패로우의 그 위대한 무인도 탈출기의 진실이 겨우 이거였어요?
대박이야.
음. 바다가 우리를 부르고 있네. 아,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선배님. 어, 죄송해요.
아, 잘한다.
아.
잘한다.
바로 지금 테러리스트들이 대통령 후보 암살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저의 아내와 딸이 표적이 되고 함께 일하는 동료도 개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사랑의 리퀘스트 아니야?
전 연방요원 잭 바우어입니다.
녹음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은 제 생애 가장 긴 날입니다. 다음은 캘리포니아 주의 대통령 예비 선거일에 오후 여섯 시에 일곱 시 사이에 이뤄지는 일들입니다.
이러지. 잠깐, 이게 일기예요? 일기?
긴박함이 약간.
일기야?
되게 딱해 보이는.
미안해요.
도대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난 그냥 딸애가 너무 괜찮아 보이기에 서로 헤어져 있는 게 안타까워서 그랬어요.
뭐? 그런 소리 집어치워. 오, 그레타. 그렇게 어린 티를 내지 마. 당신은 절대 십팔 년이라는 결혼 생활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를 거야. 거지 같은 인간한테 아주 철저하게 배신당해놓고 주위를 얼쩡, 어, 얼쩡 <laughs> 사람이니까 그래.
네, 미안해요. 맞아요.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맺은 관계인데 어떻게 그런 사소한 문제로 포기를 해요?
사소한 문제? 내가 집을 떠난 건 미칠 것 같은 마음에 그랬던 거야. 아내는 다른 놈이랑 밖에서 만나면서 새 살림을 차릴 생각에 부풀어 있을 때 난 애나 보고 있었다고. 당신한, 아, 당신은 몰라.
어때?
어떠냐고? 내 생각은 그냥 화가 나. 어떻게 어떻게 이런 곡을 쓸 수 있는지 화나. 아니, 약간 얄밉기까지 해.
그래? 정말?
정말 믿을 수가 없이 좋아.
모르겠어. 어, 로스터? 좋아?
어, 아, 어, 조, 어, 좋은 정도가 아니야. 어, 내가 볼 땐 너무 멋져서 믿을 수가 없어. 근데 이거, 이 가사 내용 내 얘기 맞아? 이 가사 내용 내 얘기 맞아? 혹시 다른 남자 얘기 아니야?
자기 얘기인지 모르지만 자기를 위한 건 맞아.
받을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다른 선물 살 돈이 없어서. 메리 크리스마스.
세상에 다 지나갔네.
와, 정말. 아, 근데 진짜 학원 어디 다니고 나 진짜 너 배우고 싶어.
내 애기, 내, 내 애기야? 야, 내 애기 맞아가 애기가 뭐야?
나.
내 애기 맞아?
아, 진짜.
아, 세상에 다 지나갔네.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재밌다.
제가 아수라를 그 좀 눈여겨본 게 정말 그 정말 최고의 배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가 필요합니다. 제가 대사까지 준비했습니다. 사실 그 우리 아빠가 형사인데 엄마를 위해서 약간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약간 실망한 아들의 모습입니다.
대단하네.
근데 제가 아빠한테 막 대듭니다. 왜 그런 행동을 하냐고. 근데 이렇게 빵을 맞습니다. 맞고 나서 할게요.
자, 쫙!
아빠는 그런 사람이었어? 아빠 형사잖아. 아빠 유아인 씨 같지 않습니까?
너 어디 아파?
유아인 씨 같, 유아인 씨 같지 않습니까? 어이없네.
어, 너무 창피하다, 지금.
아빠,
어, 쟤, 나, 쟤는 우리를 너무 창피하게
어, 여기 지금
아빠.
잘 만들어.
경악했어요, 지금.
저 괜찮지 않습니까? 아빠. 저와 아저씨의 대싸움 씬을 준비했습니다.
영화.
어, method인데. 좋아. Method야.
충치가 몇 개냐?
뭐?
나 전당포한다. 금리빨은 받아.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주겠어.
그, 저 저번에 했던 그 분노 연기, 그거.
분노 연기요?
분노 연기도 또 잘하거든요. 분노 연기.
아, 아, 예.
예.
분노 연기.
분노 연기.
나를 겉모습으로 보고 판단하는 거야? 당신이 봤어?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행동하는 거 봤어? 왜 보지도 않고 판단해? 어?
아, 이런 사람, 아, 이런 사람 있잖아요.
열심히 하는 친구니까. 가능성 있는 친구니까.
바보 아닙니다. 바보 아니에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착해요.
아, 뭐.
사실 그 이제 액션 스릴러기 때문에 도, 무서워서 도망가는 씬이 있어요.
그렇죠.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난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난 아니야. 오지 마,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힘들고 있어. 난 정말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쟤 진짜 아니다 너.
좋다, 지금 좋다.
준비 많이 했네.